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칼데라 코인입니다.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이 칼데라 급등 정보 관련 내용과 세력 정보 두 가지 함께 전달해드리면서 더 좋은 수익 보실 수 있게 중요한 내용 가져왔습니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이 칼데라 코인 지금 상장 이후에 쭉 떨어져 주고 있죠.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다양한 구간에 정말 많은 분들 물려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결과로 이제 대부분의 홀더분들 지금 심리적으로 많이 흔들리고 계실 텐데요. 지금이라도 이걸 빠져나올지 한 차례 상승을 기다려볼지 여러분들 당연히 고민되실 건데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된다면 궁금증 해소가 되실 것 같고요. 먼저 이 칼데라 브이아이피 세력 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의 코인판 자체가 이 세력들의 움직임에 의해서 변동성이 생긴다라는 점, 어, 이제는 누구나 다 아는 그런 사실일 텐데요. 현재 칼데라 코인도 결국에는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는다라고 하면 유의미한 상승이 나와주기가 힘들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현재 이 칼데라 코인은 세력들에 의해서 한 차례 큰 펌핑을 준비 중에 있고요. 제가 이 해당 정보를 먼저 확인을 해본 결과 저점에서 잘 잡게 되면 최소 다섯 배에서 열 배 이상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자리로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고래 등에 올라타서 제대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네, 저희 홀더분들과 구독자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만 마시고 제대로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 이 모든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이 해당 자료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칼데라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빠르게 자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나중에 급등이 나와주고 나서 뒤늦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문자 주시기보다는 미리 받아보셔서 저점에서부터 수익 보시는 게 당연히 좋겠죠. 네, 해당 자료 마지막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 이 칼데라 코인 지금 하락세가 어디까지 내렸다가 펌핑을 줄 것인지, 또 펌핑을 준다면 어디까지 올렸다가 다시 내릴 것인지, 이런 내용들 전부 디테일하게 적혀 있다 보니까 저점에서 잡아서 고점에서 빠져나오시면 됩니다. 지금도 이 자료를 기반으로 세력들이 움직여주고 있고요. 제가 차트랑 비교해보면서 확실하게 체크까지 해놓은 상태입니다. 저도 이 자료를 손에 넣기까지 굉장히 힘들었지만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해당 자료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거니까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전달드리는 자료가 절대로 시장에 영향을 미치면 안 되기 때문에 한정 수량으로 열 분만 드리고, 어, 해당 영상 내리도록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집에서 혼자 투자하시면서 끙끙 앓는 개미식 매매 이제 그만하시고 저한테 딱 오 초만 시간 내서 연락 주시고 자료 받아보셔서 후회 없고 스트레스 없는 그런 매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하시는 데 도움되시도록 실시간 고래 매수 감지 지표인 이 골든웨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골든웨일은 실시간 대규모 시장 데이터를 기반으로 차트를 분석해서 이 고래들의 매집 활동이 일어난 자리에 이런 식으로 황금색 신호가 나가도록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신호가 나간 이후에 높은 확률로 반등에 성공을 하는데요. 모든 코인에 사용이 가능하고 이 알트코인들에서 특히나 높은 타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몇 가지 예시를 보여드리자면 이 플로키가 여기 보시는 황금 신호 이후에 쭉 급등해주게 되면서 백이십오 퍼센트 급등하는 모습이고요. 아비트럼 코인도 신호 이후에 쭉 올라주게 되면서 구십오 퍼센트 급등. 스토리 코인도 마찬가지로 이 신호 이후에 쭉 올라주면서 삼백사십 퍼센트 급등. 이 에이다 코인은 신호 이후에 급등해주면서 칠십오 퍼센트 급등. 순코인은 급등, 아, 신호 이후에 급등 나와주면서 삼백삼십 퍼센트 급등. 마지막으로 월드코인은 신호 이후에 백사십 퍼센트 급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타율도 굉장히 높고 수익률도 굉장히 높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아직 베타 버전이기 때문에 이 돈을 받고 판매하지는 않고 있고요. 이 많은 투자자분들의 실제 사용 후기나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정식 출시하기 위해서 선착순으로 딱 한정으로 열 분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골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어, 빠르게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앞서 전달드린 정보와 골든 지표 두 가지 동시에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편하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 더 좋은 정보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